Погибают на сцене, снова посчитать потери, суммы нули погибают.
자, 오늘은 역발상 투자 2탄 깜놀할 기업 세 종목. 그래서 전 시간에 얘기했던 그 역발상 투자의 이 종목 중 시장에 인기가 없고 거래량이 상당히 적은 수준에서 거래되지만 놀라운 발표를 한 기업 이 세 종목, 그리고 그 기업 보면 이제 특징을 보면 이제 낮은 PER, 그리고 어떤 종목은 이제 부채 비율이 낮고 또 높은 배당 수익률을 가지고 있는 종목. 그래서 현재까지 이 배당률로는 이제 10% 이상 나오는 종목을 한번 살펴보면, 먼저 이 오늘 그 효성 TNC가 매년 이 5,000원의 배당을 주던 기업이 오늘 이제 작년 12월 그 기준일로 배당을 이제 5만 원을 발표하면서 효성 TNC가 10.46%, 현재 47만 8천 원 그 현재가 기준으로 해서 이제 10.46%의 배당 수익률을 보여주는 종목이 이제 효성 TNC. 그래서 이 종목은 21년까지의 합산한 그 PER가 4배 수준에 거래되는 종목이고, PBR은 1.64배, 부채는 이제 다소 높은 165% 정도의 부채 비율을 가지고 있고, 시가총액은 이제 2조 원대에 있는 종목이 효성 TNC. 그리고 이제 현대중공업 지주는 이 종목은 이제 엔진, 선박 엔진 쪽, 또 로봇 관련, 또 정유인, 현대오일뱅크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는 현대오일뱅크를 자회사로 두고 있는 현대중공업 지주고, 이 종목은 이제 오늘 조선주들이 급등한 영향으로 같이 이제 4.3%대, 이 세 종목 중에서는 이제 4% 이상의 상승률을 보였고, 하지만 이제 PER로는 이 적자 상태인 기업이고, PBR은 이제 이 중에 가장 낮은 이제 0.58배 수준, 그리고 시가총액은 이제 4조로 여기 있는 기업 중에 이제 가장 높은 시가총액이 이제 4조 원대고, 이 종목은 작년 6월에 1,850원, 12월 결산일에 이제 3,700원의 배당금을 결정하면서 10.9%대의 현 주가 기준으로 해서 10.9%의 배당 수익률이 나오는 종목이고, 그리고 이제 바다로 19, 이 종목은 오늘 이제 상승률로는 이제 0.48%의 상승률, PER는 4배 수준이고 PBR은 이제 1배, 부채는 이제 3% 수준. 그리고 이 종목은 이제 시가총액은 470억, 그리고 이 종목은 이제 매월 매월 배당을 주는 주식으로 평균 이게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평균 배당률은 28원, 28.4원의 배당을 주는 종목이고, 배당률로는 이제 10.91%. 그래서 매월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주식은 이제 바다로 19호, 이 세 종목이 거래소 내에서는 이제 10%대의 높은 고배당을 주는 종목이 이 세 종목이고, 바다로 19호 같은 경우 이 선박에 투자해서 선박을 그 임대료를 이제 받아서 그 임대료를 이 주주들에게 배당으로 주는 종목이 이제 바다로 19호고, 이 종목이 작년 2월 2,185원에서 현재는 3,125원, 그래서 상승률로는 약 한 43%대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고, 그래서 1년간 한 3%대의 상승률, 그리고 이제 1년간 배당을 받았다면 한 10%, 그래서 약 한 55%대 정도의 이 수익이 발생했을 종목이 이제 현재까지 했을 때 55% 정도의 수익이 발생했을 종목이고, 이 종목은 워낙 이 월배당에 이제 고배당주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이 조정기간, 상승 후에 또 이렇게 모으는 조정기간을 이렇게 받으면서 가는 종목이 이런 종목이고, 상승을 일부 하면 2개월, 3개월간 이런 조정을 받지만 항상 이 주식이, 이 주가가 떨어질 때는 이렇게 바닥에서 받쳐주는 매수 세력이 있는 종목이 이제 이런 종목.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안정적인 수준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, 이 차트상에서도 이렇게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종목이 바다로. 이 효성티엔씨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최고점인 96만원 라인에서 반토막 가까이 이제 큰 조정을 받은 상태고, 이 시점에서 지금 40만원대에서 이 효성 그 3세들이 손자들이 이제 계속 이 매수를 했던 그 종목이 효성 TNC고, 오늘은 이제 3.46%의 상승률을 보였던 종목. 그리고 이 종목을 보면 상당히 이제 그 과거로 가서 돌아보면 이제 20년도에 10만원대에서 단기간에 거의 뭐 1년도 안 되는 기간에 10만원에서 이제 90만원대까지 상승했던, 거의 이제 10배 이상, 10배 가까이 상승했던 종목이 효성티엔씨. 하지만 현재 이 PER는 이제 3배 수준으로 이제 상당히 저퍼 상태인 주식이 효성티엔씨. 현대중공업 지주, 이 종목은 이제 그 순수 지주사고 79,300원, 작년 5월 이 최고가에서 계속 이제 나락으로 떨어졌던 종목. 그래서 45,000원대에서 지금은 어느 정도 지지받고 있는 상태에 있던 기업이고, 오늘은 이제 조선주들이 상승하면서 이제 같은 흐름을 이제 탔던 종목이 현대중공업지주. 하지만 이 종목은 이제 아직까지는 이 적자 상태인 기업이 이 현대중공업지주.